자, 여러분들 1147번 문제 봅시다. 자, 우성이가 집에서 20km 떨어진 할아버지 댁까지 가는데, 자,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속 12km로 달리다가, 자, 도중에 자전거가 고장이 나서 어쩔까? 그죠? 자전거 고장이 나서 그 지점부터 시속 4km로 걸어갔더니, 우음에 불쌍한 거. 그때부터 걸어갔네. 그죠? 그랬더니 2시간 이내에 도착했대요. 그죠? 많이 더 걸렸네. 그지? 2시간 이내에 도착했다. 자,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집에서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거냐? 그죠? 오케이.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이것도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가 집이고요. 여기가 할아버지 댁이에요. 그죠? 자, 우성이 집으로부터 할아버지까지 몇 킬로 떨어졌다겠습니까? 그죠? 20km 떨어졌다겠죠? 20km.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죠? 자, 처음에는 시속 12km로 달렸죠. 그럼 여기까지 어째? 달렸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서 자전거가 고장 났겠네요? 그죠? 이해됩니까? 여기서 고장 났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었겠지. 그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를 x. 그지? 걸어간 거리를 그러면 당연히 20-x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총 몇 시간 이내? 2시간 이내. 그죠? 오케이. 따라서 이제 자전거로 갔을 때 시속은 얼마야? 속력은 시속 12km. 자, 걸어갔을 때는 시속 4km라고 했죠? 오케이. 그래서 자, 뭘로 식 세웁니까? 2시간 이내니까, 그죠? 시간으로씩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 속력분의 거리니까 12분의 x 더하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때 걸린 시간, 속력 4분의 20-x. 자, 이놈이 2시간 이내니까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양변에 얼마를 곱해줘? 12, 12, 12 곱해. 그럼 여기다 12 곱하니까 x. 자, 여기다 12 곱하니까 3 가로하고 20-x. 자, 여기다 12 곱하면 24. 됐죠? 그래서 분배 법칙 해주면 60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2x. 60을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36. 그쵸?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자, x는 얼마가 돼? 부등호 방향 바뀌고 18. 이렇게 되죠. 아, 따라서 18km 이상 떨어진 곳이구나. 18km 이상 떨어진 곳이구나. 이제 고장난 지점은 집에서부터 18km 이상 떨어진 곳. 그래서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